자, 이렇게 찍으면 되지 않을까?
Hi, hello.
Hi, hello.
우리는 기계처럼 하고 있어요. 기다려, 빨리.
그 내 첫 영상이 심리학개론.
어,
<laughs> 그 수업 들을 때 줌으로 들었잖아.
어.
그냥 나 혼자 영상 찍고 이랬어.
진짜?
수업 하나도 안 들어.
나 하나도 안 들었는데. 나 봉사 갔는데. 한 번은 줌이 그냥 끝났더라고.
<laughs>
이제 교수님한테 찍혔겠구나. 아, 예뻐.
그치?
야, 이거 다 조립한 거야?
응.
하나하나? 힘들었겠다, 야.
인건비
인건비?
있어야 돼.
인건비 어쩌지?
아니야, 그게 2,500원 안에 들어있는 거야.
아, 맞나. 어, 어,
아, 근데
어, 어.
두 개씩 이렇게 하는 것도 되게 예쁜데, 존나 예쁜데?
그치.
응, 이게 더 이쁘다, 하나하나보다.
역시, 나 하나 더.
아, 내가 오늘 새벽 기도 갔다 왔잖아.
응,
내가 근데 처음은 내가 좀 떨리는 거야.
응,
어딜 가야 될지 모르고 채플 별관 처음 가보거든?
어,
그래서 내가 4시 반에 4시 50분에 눈 떠서 5시에 갔다?
어?
근데 노래만 들리고 아무도 안 온 거야. 그래서 못 들어가겠는 거야.
5시 반 시작 아니야?
근데 나 당연히 와 있을 거야 생각했어. 그래서 어, 씨, 나만 있네?
아,
하고 밖에서 계속 기다렸다. 서성거리면서 못 들어가겠는 거야.
어,
그래서 안에 사람이 한 명 들었나 봐, 내 발소리를. 그래서 딱 보이고 했던데 그냥 나도 모르게 그냥 내려왔어.
어, 어, 어.
<laughs> 도저히 못 들어가겠는 거야. 그러다가 또 어쩌겠어. 다시 기숙사 갈 수도 없잖아.
그치, 그 시간에.
그래서 쭈뼛쭈뼛 들어가서 혼자 그냥 끝에 앉아있다가 한 5시 반 넘으니까 오더라고.
어,
그리고 이제 막 기도를 하고 살짝
어,
그래서 괜찮더라.
야, 이거 길이 됐나? 안 됐나?
근데 어느 정도로 해야 돼?
아직 더 해야 된다. 목이 길어요, 저는.
아, 근데 핑크가 더 해주세요.
더 해야 되나요?
네. 조금만 더.
핑크 거의 다 뺐는데.
<laughs> 아니, 여기까지만 할까?
응, 거기다. 좀 뺄 데 없나?
알아봐. 이것도 맞아야 되니까.
아무튼 그래.
응.
너는 뭘로 돼 있어?
난 그냥 이 색깔이긴 하거든? 그냥 하나하나 있긴 한데.
그럼 이거 다 빼줄까? 이거 빼자. 어차피 대현 오빠 안 가질 거야.
아, 나 핑크는 안 가질게.
이거 뺄게.
근데 내 거, 아, 그래서 따로 담아준다고?
응.
해보자.
음,
우리는 공장 같은 거야. 이게 제일 예쁘게 하자.
그래.
그래, 좋아.
근데 나이 들면 진짜 못할 것 같더라.
나 지금도 할 수 있을지 잘 모르겠긴 해.
<laughs> 그것도 맞긴 해.
그치?
응? 혜성 언니의 말을 알겠어.
뭐라 하셨어?
언니가 너무 귀여워. 근데 내가 하면 안 될 것 같아.
어, 맞지, 맞지.
<laughs> 언니 아직 안 늦었어요 했는데.
그치, 안 늦었어.
언니라면 그 귀여움 감당할 수 있어 했는데.
내가 두 개 한 개 만들어줄까?
그래? 어떻게 할 수 있어?
해볼게. 한번 기다려봐.
응. 응?
응.
<laughs> 이렇게 하면 됐다, 너 거.
어?
딱 맞다.
안 맞아.
응. 야,
내가 왜 두 개까지 만들어주고 있나?
야, 너무 길지 않아?
봐봐.
되는 것 같아?
이러면 되는 거
원래. 어떻습니까? <laughs> 야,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.
같아, 이거만.
천 달아줄게요.